안녕하세요. 저희는 부부예요.
짜잔. 사랑하는 이혜지.
Darling, darling, I heard you call my name. It sounded so sweet, too sweet.
다시 노래 불.
내 편집 중이잖니.
그니까.
언니의 밥상 일기.
먹겠습니다.
뭐야?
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그지? 아이고 다리야 허리야 아유. 보난자. 발냄새 저점?
진짜 예쁘다. 너무 예뻐. 너무 잘 만드셨어.
보여주는 거야?
어.
혜지야, 혜지 이뻐.
어?
아, 이따 계좌 보내놓을게.
어, 추워. 후딱 먹고 가야겠는데? 추워서?
아니 남은 거 싸달라 하자.
그럴까? 우리 두 번째 장소로 갈까? 이제 식물을 사러 가보겠습니다.
진짜 엄청 엄청 촉촉하게 보여요. 지금
남봉꾼?
아, 밑에가 살짝
이 고사리. 아, 아스파라거스?
응.
그리고 물 주고 완전 물 다 빠질 때까지 놔뒀다가 원위치로.
넌 내 거야.
뭐 차 가지. 얘도 이제 보면 말랐다 싶을 때 또 한번 주시면 되거든요.
大好き。
서비스 받았어요. 집으로 가자. 저희는 지금 집에 왔고 꽃을 화병에 넣어보겠습니다. 예쁘죠? 일단 꽃을 풀고. 진짜 예쁘다.
응. 언니? 돈 받은 5만 원과 시어머니가 준 5만 원과 혜지가 준 2,000원.
10만 원에 2,000원까지 이 돈으로 우리는 소고기를 먹으러 가겠습니다.
쏘다야 초보 유튜버.
이제 먹어도 되겠는데?
난 조금만 더 있고.
넌 안 돼.
짜잔.
짠! 오늘은 근데 진짜 잊지 못할 생일이야. 프로포즈도 받았고. 최고의 생일이야.
최고 맞나요?
응.
한번 날려, 윙크 거울에.